어린이들도 재미있게 듣는 제일 쉬운 삼국지. 사십육. 관우와 조조의 죽음. 오나라는 대장군 여몽 대신 육손에게 육구 땅을 지키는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육손은 부임하자마자 관우에게 선물을 바치고 자신을 한껏 낮추며 관우를 두려워하는 내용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게다가 육손은 일부러 육구의 수비를 느슨히 해 관우의 경계를 낮추려 했습니다. 결국 관우는 육손의 계책대로 경험 없는 어린 장수가 여몽 대신 왔다고 생각하여 형주 수비를 느슨히 하게 되었습니다. 육손은 어린 풋내기 장수다. 그는 형주를 공격할 배짱을 가진 인물이 아니지. 게다가 봉화대가 있지 않느냐. 뭔가 불손한 움직임이 포착되면 그때 병력을 형주로 보내도 늦지 않다. 관우는 그렇게 육손을 지나치게 과소평가하고 번성의 공격에 집중했습니다. 육손이 관우의 방심을 이끈 뒤 여몽은 조용히 형주를 공격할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상인으로 위장한 병사들의 배를 봉화대가 있는 섬으로 보내고 하룻밤을 묵어갈 수 있도록 청했습니다. 그리고 상인들은 잔치를 열어 병사들을 술에 취하게 하고 그 틈을 타 진짜 병사들이 봉화대를 점령했지요. 그리고 항복한 촉나라 병사들과 변장한 병사들을 섞어 형주성에 무혈 입성하게 됩니다. 봉화대에서 적에 대한 연락을 받지 못한 형주 성문을 지키는 병사들은 평소대로 촉의 병사들에게 문을 열어주었을 뿐인데 그 틈을 타 오나라의 대군이 형주성으로 들이닥친 거죠. 이렇게 오나라는 제대로 된 전투 한 번 하지 않고 형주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이 소식은 조조군에도 빠르게 전해졌습니다. 조조는 서왕의 군대를 앞세워 번성을 공격하고 있는 관우군의 군대를 포위하기 시작했습니다. 관우는 길목을 지키던 관평과 유화가 열심히 싸우다가 가까스로 도망치고 나서야 형주성이 함락되었고 조조와 오나라가 손을 잡고 자신을 둘러싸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너무 늦었습니다. 숨 돌릴 틈도 없이 서왕의 군대가 쳐들어왔고 관우는 한치 물러섬 없이 맞서 싸웠습니다. 하지만 관우는 독화살에 맞은 상처가 아직 아물지 않았고 나이가 든 탓에 기력이 많이 쇠해져 있었습니다. 게다가 번성에서 농성 중이던 조인까지 성문을 열고 협공을 하자 관우군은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한 채 간신히 양강상류로 달아날 수밖에 없었죠. 관우군은 주변을 지키고 있던 부사인과 미방의 영지로 가 재정비하고 이 위기를 헤쳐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부사인과 미방이 오나라에게 항복하고 성을 넘겼습니다. 그것이 사실이더냐?
아, 하늘이 나를 버리는구나. 마지막 보루를 잃은 관우는 분을 삭히지 못하다 지난날 화살에 맞은 상처가 다시 터지고 말았습니다. 관우군은 이제는 폐허가 된 맥성에 들어가 농성을 시작하였습니다. 관우님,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상용이 있습니다. 상용은 유봉과 맹달이 지키고 있는데 제가 포위를 뚫고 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가보겠습니다. 요하는 관우에게 말한 뒤 온갖 어려움을 뚫고 겨우 상용에 도착해 유봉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비의 양아들인 유봉은 자신의 숙부뻘인 관우의 위엄을 모른 채 합니다. 우리 군은 겨우 이천입니다. 칠, 팔만 명이 넘는 조조군을 뚫고 어떻게 관우님을 구하겠습니까? 도우러 갔다가는 우리마저 위태로워질 것입니다. 요하는 어쩔 수 없이 분을 삭히며 유비가 있는 성도로 말을 달렸습니다. 요하의 소식이 없자 관우는 요하가 포위를 뚫지 못하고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 마지막 남은 이백여 명의 병사들을 데리고 새벽에 몰래 성을 나와 촉나라 쪽으로 향했죠. 수많은 계곡과 산등성이를 넘어 촉나라의 입구에 거의 도착했을 때 사방에서 바위 덩어리가 떨어져 남은 병사들마저 죽고 관우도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오나라의 병사들이 관우가 도망갈 길에서 미리 매복하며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손권 앞으로 잡혀간 관우가 말했습니다. 내 죽어 촉나라의 귀신이 될지언정 절대 항복하지는 않을 것이다. 손권은 관우를 살려둔다면 필시 오나라의 큰 화가 될 것이라 생각하고 관우와 관평의 목을 베었습니다. 천하를 주름잡던 영웅 관우는 쉰 살의 나이로 그렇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관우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유비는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슬픔에 몇 번이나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관우를 도와주지 않은 양아들 유봉을 참수하라고 명하고 관우의 원수를 갚기 위해 직접 오나라로 출병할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공명이 유비를 말렸습니다. 위나라와 오나라의 동태를 살피다가 둘의 관계가 소원해지면 그때 다시 군사를 일으켜야 한다고 유비를 설득했습니다. 유비는 가슴에 품은 원한과 분노를 억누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권은 관우를 죽인 자신을 유비가 용서할 리 없다고 생각하고 참수한 관우의 목을 비단 보자기에 싸서 조조에게 보냈습니다. 관우를 죽이자는 의견을 조조가 냈다며 조조에게 그 책임을 지우고자 했지요. 한편 조조는 손권에게 받아든 상자를 열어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관우가 두 눈을 부릅뜨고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으악! 관우가 살아 돌아왔다. 그때부터 어찌된 영문인지 조조는 참을 수 없는 두통에 시달렸습니다. 머리가 너무 아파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관우가 나를 죽이러 왔다. 조조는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신하들은 조조의 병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은 화타뿐이라고 화타를 모셔왔습니다. 하지만 화타가 조조의 머리를 열어 병의 근원을 없애야 한다고 말하자 조조는 화타가 자신을 죽이려 한다고 생각해 화타를 죽여버렸습니다. 결국 이듬해 조조는 병으로 시름시름 앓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때가 조조의 나이 예순여섯이었습니다. 얼마 후 조조의 아들 조비가 위왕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조비는 왕에 오르자 마자 헌제를 위협해 황제의 자리까지 차지하게 됩니다. 황제가 된 조비는 국호를 위라고 정하고 마침내 위나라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후한이 망하자 한 황실에 충성을 다하던 사람들은 모두 슬픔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를 안 공명은 유비에게 한 황실을 계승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유비는 한사코 거절하였지만 결국 주변의 신하들의 의견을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비는 정중하게 옥새를 받아들고 정식으로 촉나라의 황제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유선을 태자로 세우고 공명을 승상으로 임명하였습니다. 다음 편에고 한날 한시에 죽기로 약속했던 동생을 잃은 유비의 마음이 어떨까요? 당장이라도 관우를 죽인 오나라에게 복수를 하러 가고 싶지 않을까요? 그래서 다음 편에는 유비와 관우가 오나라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군사를 일으킵니다. 과연 역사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